1년에 35만 원 학원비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 알고 계셨나요? 요즘 배우고 싶은 건 많은데 학원비가 부담돼서 고민되셨던 분들 계실 텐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평생교육이용권은 저소득층, 고령자, 장애인 등에게 학원 수강료와 교재비를 지원해주는 복지제도예요. 1차 모집은 현재 13개 광역지자체에서만 받고 있고요. 신청기간도 정해져 있으니까 늦기 전에 꼭 확인해 보셔야 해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 배우고 싶은 게 있으신가요? 컴퓨터, 미용, 자격증, 음악, 운동, 심지어 외국어까지 배우고 싶은 게 있다면 모두 배울 수 있습니다. 학원비가 부담돼서 망설이셨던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저소득층 성인을 대상으로 1년에 최대 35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바로 이 제도, 평생교육이용권을 소개합니다. 평생교육이용권 지원 사업은 무엇일까요? 평생교육이용권은 평생교육 바우처라고도 하며 학습자 본인의 학습 요구에 따라 자율적으로 학습 활동을 결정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평생교육 강좌, 수강이 가능하도록 지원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기존의 평생교육 바우처 지원 사업과 혼용하여 사용했던 바우처와 이용권을 2025년부터 국가지자체 평생교육이용권으로 통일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저소득층 성인에게 연간 35만 원까지 학습비를 지원해주는 국가 바우처 제도라고 할 수 있죠. 이걸로 학원, 교육기관, 평생교육원 등에서 다양한 강의를 들을 수 있습니다. 학력이나 직업에 관계없이 누구나 신청만 하면 배움의 기회를 가질 수 있는 복지제도인 것이죠. 그럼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지자체별로 신청 대상, 자격, 지원 내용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보통 평생교육이용권은 2025년을 기준으로 이런 분들이 해당됩니다. 올해는 일반 평생교육이용권뿐만 아니라 디지털 평생이용권, 노인 평생이용권, 장애인 평생교육이용권도 신설되는데요. 유형별로 신청 자격이 구분되며 각 유형별로 해당자에 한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일반 평생교육이용권은 만 19세 이상 성인 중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또는 광역지자체가 공고하는 조건에 부합하는 사람인 경우 지원 대상이 됩니다. 디지털 평생교육이용권은 30세 이상 성인 중 주소지상의 광역지자체가 공고하는 조건에 부합하는 사람, 노인 평생교육이용권 역시 65세 이상 성인 중 주소지상의 광역지자체가 공고하는 조건에 부합하는 사람이, 장애인 평생교육이용권은 해당 지역에 주소지를 둔 19세 이상의 등록 장애인이 지원 대상입니다. 유형별 이용권 간 중복 선정 및 지원은 불가하며 여러 유형 중에 한 가지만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 본인에게 가장 맞는 걸 선택해서 신청해주세요. 그리고 평생교육 바우처는 19세 이상 성인 중 수급자, 차상위, 기준 중위소득 65% 이하인 가구 구성원, 그리고 1인 가구라면 중위소득 120% 이하일 때 신청할 수 있는데요. 중위소득 120%는 월소득 287만 원 이하를 말합니다. 혼자 사는 사람이라면 이 금액 이하일 때 35만 원 바우처 제도에 신청할 수 있는 것이죠. 만약 바우처를 전액 사용한 우수 이용자는 한 번 더 35만 원을 추가로 들여서 연간 70만 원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이용 대상자로 선정되었다면 본인 명의의 NH농협카드 채움으로 평생교육 강좌 수강료와 교재비로 사용할 수 있는 지원금 35만 원을 포인트로 제공될 예정인데요. 평생교육이용권 사용기관은 평생교육이용권 지역별 홈페이지에서 사용기관 안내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먼저 13개 광역자치단체에서 저소득층과 등록장애인을 대상으로 받고 있으며 1차 신청기간은 5월 14일까지입니다. 이외 다른 광역지자체와 노인 및 디지털 이용권 접수 일정은 6월에 별도 공고될 예정이어서 추가 소식이 들려오는 대로 다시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이번 1차 신청 대상 지역은 서울, 부산, 대구, 인천, 광주, 대전, 울산, 세종, 경기, 강원, 충남, 전남, 경남 등 13개 광역자치단체가 포함되었습니다. 이용권 신청 방법은 평생교육이용권 홈페이지 또는 보조금 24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소득층, 고령자 등이 이용할 수 있는 교육복지 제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사회 환경과 기술이 급격하게 변화함에 따라 성인의 지속적인 역량 개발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국민 누구나 평생학습을 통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복지정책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